환자분께서는 왼쪽 손의 전반적인 근력 약화, 네 번째, 다섯 번째 손가락의 감각 이상, 팔에서 손으로 방사되는 신경통이 발생하였습니다. 타 병원에서 척골신경마비가 의심된다는 이야기를 들었고 정확한 진단을 위해 본원에 내원하였습니다. 여기 손등을 보면 근육 약화에 의해 움푹 패인 곳이 관찰되고 정상인 오른쪽 손에 비해 왼쪽에서 손을 활짝 펴기 힘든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환자분과 같은 증상이 발생하는 경우 실제 임상에서는 척골신경마비와 하부 경추의 디스크 병변 사이를 구별하는 것이 쉽지 않으며 이에 감별을 위해 경추 MRI와 근전도 검사를 시행하게 됩니다. 물론 MRI나 근전도 검사를 시행하기 전에 몇 가지 이학적 검사를 통해 환자분의 병변이 어디에서 기인하는지 가늠이 가능합니다.
손가락을 그렇게 뒤쪽으로 힘껏 다시 한번 딱
보시는 것처럼 오른손에 비해 왼손의 중수관절을 충분히 펼 수 없는 상태가 관찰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상태는 척골신경마비에서는 잘 관찰되지 않는데요. 척골신경마비에서는 네 번째, 다섯 번째 손가락의 중수관절이 뒤쪽으로 젖혀지고 손가락이 구부러지는 갈퀴손 변형이 나타납니다.
펴보세요. 이게 지금 안 되는 거잖아요. 좀 안 되고, 그 다음에 자, 팔을 자, 밀어보세요.
다음은 검사자의 손의 저항을 이기고 팔을 펴는 힘을 관찰하는데요. 이는 상완 삼두근의 근력을 보는 것으로 척골신경의 기능과는 무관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밀어보세요. 자,
보시는 것처럼 검사자의 저항에 충분히 이기지 못하고 팔이 구부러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소견은 요골신경마비나 하부 경추에 디스크 병변이 있을 때 나타나는 소견입니다.
자, 펴줘야 되는데 시작. 네, 자.
만약 그렇다면 이 환자분의 진단은 요골신경마비에 해당될까요? 처음으로 돌아가서 환자분께서는 네 번째, 다섯 번째 손가락의 이상 감각을 호소하였습니다. 그런데 요골신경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손가락의 근위부와 손등 쪽의 감각을 지배합니다. 만약 요골신경의 마비가 있다면 이 부위에 이상 감각이 나타납니다. 어떤 선생님이 네 번째, 다섯 번째 손가락에 나타나는 감각 이상과 손가락 사이에 근육이 약화된 것을 보고 척골신경마비라고 진단을 내린다면 중수관절을 펴거나 팔꿈치를 펴는 근력이 떨어지는 것을 설명하지 못하게 됩니다. 반대로 중수관절을 펴거나 팔꿈치를 펴는 근력이 떨어지는 것을 보고 요골신경마비라고 진단을 내린다면 네 번째, 다섯 번째 손가락의 감각 이상이 나타나는 것을 설명하지 못하게 되죠. 이와 같은 복합적인 증상이 나타나는 것은 환자분의 병변이 말초신경 영역이 아닌 디스크와 같은 좀 더 근위부의 병변과 연관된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경추는 모두 7개의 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각 뼈 사이에서 경추신경이 주행합니다. 후두골과 경추 1번 사이에서는 경추 1번 신경, 경추 1번과 2번 사이에서는 경추 2번, 2번과 3번 사이에서는 경추 3번, 이렇게 두 개의 뼈 사이에서 나온 경추신경은 아래쪽 경추 번호를 부여받습니다. 그러므로 경추 5번과 6번 사이에서 나온 경추신경은 경추 6번 신경이 되죠. 그런데 경추 7번과 흉추 1번 사이에서 나오는 신경은 흉추 1번 신경이 아닌 존재하지 않는 경추인 경추 8번 신경으로 명명됩니다. 이후 흉추 1번 이하에서 나오는 척추신경은 위쪽 척추 번호를 부여받습니다. 따라서 흉추 1번과 2번 사이에서 나오는 척추신경은 흉추 1번 신경이 되겠습니다. 경추신경 중 경추 1번에서 4번 신경은 주로 두경부를 지배하고 경추 4번의 일부와 흉추 1번까지의 신경은 견갑부와 팔을 지배합니다. 각 경추 사이에서 나온 경추신경은 견갑부를 지나면서 복잡하게 갈라지고 모이면서 말초신경을 구성합니다. 거의 모든 경추신경의 성분을 포함하고 있는 정중신경, 주로 경추 8번과 흉추 1번 성분을 포함하고 있는 척골신경, 경추 6번, 7번, 8번으로 구성된 요골신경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 표에는 견갑부와 팔을 지배하는 모든 근육들, 그 근육들을 지배하는 각각의 말초신경, 그 신경들의 근원이 되는 척추신경의 번호가 표기되어 있습니다. 환자분께서는 손가락의 중수관절을 펴는 힘이 떨어져 있었는데요. 이는 요골신경의 지배를 받고 경추 7번과 8번 신경으로 구성됩니다. 팔꿈치를 펴는 상완 삼두근의 근력이 떨어져 있었고 역시 요골신경의 지배를 받으며 경추 7번과 8번으로 구성됩니다. 엄지손가락을 벌리는 데 관여하는 근육들과 역시 요골신경, 경추 7번과 8번 신경에서 영향을 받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손가락을 구부린 데 관여하는 근육들은 정중신경과 척골신경 모두의 지배를 받고 있으며 경추 8번, 흉추 1번 신경의 구성으로 이루어집니다. 그 밖에 손가락을 움직이는 근육들의 기능이 조금씩 떨어져 있었는데요. 이와 같은 모습은 단일 말초신경의 마비가 아니라 여러 신경으로 분지되는 경추 7번, 8번 그리고 흉추 1번 신경이 디스크에 의해 영향을 받으면서 나타난 결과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경추 디스크에 의해 신경이 압박되거나 자극되면 해당 지배 영역에 이상소견이 나타납니다. 경추 5번 신경이 압박되는 경우 어깨를 들어 올리는 힘이 떨어지고 어깨 주변의 감각에 이상소견이 나타납니다. 경추 6번인 경우 팔꿈치를 구부리는 힘이 떨어지고 엄지와 둘째 손가락 일부에 감각 이상이 나타납니다.
경추 7번인 경우 팔꿈치를 펴는 힘이 떨어지게 되고 두 번째와 세 번째 손가락에 이상 감각이 나타납니다. 경추 8번 신경이 자극되는 경우 손가락 내재근들의 위축이 나타나고 네 번째, 다섯 번째 손가락에 감각 이상이 나타납니다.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디스크 탈출이 옆쪽으로 일어난 경우에는 특정 신경 한 곳으로만 이상이 나타나지만 디스크 탈출이 좀 더 중앙 쪽으로 밀려나와 척수를 자극하게 되면 병변이 좀 더 확장되고 척수 자극 증상도 나타나게 됩니다. 환자분의 경추 MRI 소견입니다. 경추 5번과 6번 사이에 디스크가 보이고 있죠. 횡단면 영상에서 디스크가 가쪽보다는 약간 더 중앙 쪽으로 치우쳐 탈출되어 있습니다. 이로 인해 경추 5번과 6번 사이의 신경인 경추 6번 신경이 침범된 것보다 좀 더 아래쪽에 경추 7번과 8번 신경이 침범된 것으로 생각되고 있습니다. 또한 환자분께서는 족부의 근력 약화도 동반되었는데요. 척수 자극에 의한 증상으로 생각되었고 이 문제의 해결을 위해 3차 의료기관의 진료를 의뢰하였습니다. 이와 함께 환자분의 상지 근력 약화가 진행되는 것을 막기 위해 경추신경근에 대한 치료를 시작하였습니다. 위 영상은 경추 8번 신경에 대한 신경영양 주사치료 모습입니다. 다음으로 흉곽출구에서 상완신경총에 대한 치료를 시행하였습니다. 또한 손가락 중수관절의 신전을 돕기 위해 요골신경에 대한 치료도 병행하였습니다. 손가락 근육 기능의 개선을 위해 전기자극 치료도 시행하였습니다.